구몬 학습지 푸는 사람. 이거 끼고, 아, <laughs> 이거지, 이거지. 누가 봐도 구몬 학습지 푸는 어린 아이예요. 쉿, 아이. 어린이. 파란 하늘을 보았니? 꿈과 희망이가 파란 하늘을 보았니? 꿈과 희망이 가득한. 야, 이게 말이 되냐? 이게 말이 돼? 다 나가네 그냥. 신고해 그냥. <laughs> 형들, 근데 나 있잖아. 나 구몬 풀면서 하고 있어서 1 더하기 1이 뭐야? <laughs> 나 이거 못 풀면 엄마한테 혼나. 이야? 창문? 아싸, 고마워. <laughs>
야, 검정 찍어. 당신이 새까맣다.
야, 검정 찍어! 검정 거짓말 너무 잘한다. <laughs> 임포스터다! 1 더하기 1은 2야. 이미 늦었어. 1 더하기 1은 창문이 아니라 귀요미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너무 쉬워. 1 더하기 1은 귀요미. <laughs> 구멍 꺼져. <laughs> 아이. 어린이. 일할 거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아, 이거 임포스터구나. 아, 오케이 오케이. 나가 나가, 두고 나가, 두고 나가, 빨리 가버려 가버려 빨리. 아! <laughs> 피카츄! 연두 연두 경크. <laughs> 연두 사람 죽이고 일부러 안 누르네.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바로 연두예요. 아니, 대놓고 벤트 타고 죽이면 네가 눌러야지. 왜 못 눌러? 이건 말이 안 되지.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바로 연두 가세요. 가리야 이거. <laughs> 난 연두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파란 하늘을 보았니? 와우. 이지. 어떻게 떨리지 그치? 너희들 지금 너무 떨리지. 9, 8, 7 누르려고 하고 있지 그치? 근데 어떡하지? 야, 그거 터뜨리면 안 되는데. 아, 잠깐만. 야, 그걸 터뜨리면 안 되는데? 자, 여기서 어둠의 피아노 칠 준비합니다. 이제 또또또또또또또. 파란 하늘을 보았니? 꿈과 희망이 가득한 파란 하늘. 아, 승리야. <laughs> 파란 하늘을 보았니? 꿈과 희망이 가득한 <laughs> 삼거리 신호등. 두 번째 맵에서 삼거리 있잖아요, 그쵸? 거기서 보는 게 좀 유행이던데 이거 스킨을 이걸로 하는 거야. <laughs> 그 다음에 거기 서 있는 거야, 그치? <laughs> 그래서 사람들 동선 보고 한번 맞춰볼게요. 삼거리 신호등. 오케이. 와가지고 바로 여기 박히고 파 연핑 검 노흰 연핑 검 노흰 핑 검 핑 검 노흰 검색. 나 못하겠다. 너무 빨라 이거. <laughs> 나 못하겠어요. 야, 삼거리 와도 아, 내가 일자리 뺏었구나. <laughs> 검정색 갈 검보 검보파 검보파 이렇게 안 와. 검보파 보 <laughs> 삐삐삐삐삐삐삐삐 파랑 벤트 타시종. <laughs> 나이스, 한 건 했다. 와. 자, 연두가 자기 찍는데? 이제 시급가 한다고? 검핑 <laughs> 검핑 다 한 거야 이제? 갈핑. 흰색도 있었네? 지금 다 여기 모였어. 위에만 검은색 같고. 검은색 아니다. 검은색 이랬어 방금. 아, 내가 이래야 되는데 이제. 아, 빨강인가? 빨강. 아, 잠깐만. 삐삐삐삐삐삐삐삐. 이거 빨강 같아. 주황 나 의심하지. <laughs> 한 번만 달아보자. 어차피 사람 많아. 간다. 얘 좀 수상해. <laughs> 내가 붙어있어서 싫니? 어, 네가 내 일자리 뺏어갈까봐. <laughs> 과연 연두인가? 아, 아니네. 아니네. 야, 일하러 갈게. 아, 일 바로 할게요.
요거 돌려주고.
나 다 해간다 이제. 갑니다. 마지막 갑니다 이거. 쏙! 승리! 야, 누구냐 이거? 아, 연두예요. 아 연두야. <laughs> 왜 킬 안 해? <laughs> 삼거리에 있으면은 뭔가 부담스럽나봐. 킬이 잘 안 나와. 주황인 줄? 너 먼저 죽일 거야 지금. 아 임포스터. I'm imposter. I'm 야, 나 임포 됐는데 3명 나가면 어떡해. <laughs> 갈색. 갈색 지나갔고. 내가 이거 왜 하고 있냐? 잠깐만. 아, 나 임포지? 아, 맞다. 나 임포지, 그치? 임포면 와가지고 얘 죽여야지, 그치? 어딨니, 갈색아? 아, 오케이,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Vent 타숑. <laughs> Ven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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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ent. 좋았고. 나와서 여기서 신호등 보고 있는 척. 가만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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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있어. 일단 여기서 O2 한번 먹여주고. 오케이. 와야지 얘들아. 산소 부족해요.
2 hours later.
왜 아무도 안 와? 뭐야 이 방 뭐야? 아, 애들 어디 갔어? 아, 다 여기 있구나. 아, 다 여기 있구나. <laughs> 깜짝이야. 저 가서 해야죠. 노란색, 연두색. 노연, 노연, 연두 아래로 내려갔고 노란색 위에 있고. 민트? 민트? 지금 이거 1킬씩만 끝나거든요? 어디? 원자로에서 노랑 확실하고? 노랑 확실하고? <laughs> 나 할머니랑 같이 있었어. 나 확시요. 확시가 둘이네요? 그쵸? 근데 제가 삼거리 신호등인데 삼거리에서 신호만 봤거든요? 근데 연두가 이상해. 분명히 북쪽으로 갔는데 갑자기 식당에서 나와. <laughs> 이거 펜트 타쇼? <laughs> 핑크랑 노랑이랑 파랑이 의무실에 있는 거 봤는데 연두만 북쪽 가더니 갑자기 식당에서 나와. 이거 저 연두 같아요. <laughs> 연두, 연두, 연두 달고 연두해요, 연두해요. 일단 연두와. <laughs> 아, 삼거리 신호등 나이스 승리. <laughs> 아이, 착각했네. <laughs> 렉 걸렸네 그냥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미안합니다.